음, 어디 볼까. 음, 일 단계 키보드에 있는 C키를 눌러서 데이트, 어, 에이치유디를 작동하시오. 뭔 소리야.
어, 넌 모르겠지만 난 아는 그런 게 있어. 응, 할게.
어, 뭔가 잘할 것 같아.
응. 아주 내가 잘할 수 있을 것 같아. 자, 어때?
그럼,
이게 뭔?
아, 세상에 정보통이 된 기분이야.
어우,
세상에. 원래 이런 게임이 아니었던 것 같은 기분이야.
야, 거,
두 번째 단계로 갈 준비가 된 것 같군.
뭐, 거주도에, 뭐, 거주도에 끌어올려야 범죄에다가, 뭐, 뭐, 그거 같이 다 뜬데, 레이드는 걔는 왜 뜬대?
아, 어,
<clears throat> 이 단계 제안을 한다.
범죄?
데이트를 하자고.
응.
음.
에헴. 인간이야, 나 위대한 파피루스님은
그러니까 이거 미연시하기보다는 그, 다마고치도 아니고 이 애, 그 막 키우는 그거 아니야? <laughs>
너와 데이트를 하겠노라.
어, 그 깨알로 저기, 저기 깨알로 에, 그 계란 있네.
그니까. 아,
어,
아니야. 순순히 가자.
정말로? 세상에.
응? 아니, 하자는 거 아니었어? 언더테일님 어서오세요.
안녕하세요.
내 생각엔 삼 단계로 넘어갈 때가 됐다는 뜻인 것 같군.
참고로 말하자면 전에 이 게임을 한번 했었는데요. 그, 그 한참 전인데다가 그때 다 못 깨가지고 지금 다시 하고 있어요. 그래가지고, 그, 게다가 꽤 예전 해가지고 하나도 기억이 안 나. 음.
음,
삼 단계 진심을 보여주기 위해 음, 멋진 옷을 입어라.
응.
음,
음,
응? 응? 뭘? 왜?
잠시만 기다려봐.
어? 왜?
오케이, 오케이.
옷을 입어라.
어.
네 머리에 두른 그 두건.
응?
잉?
몰살이에요, 불살이에요? 아니, 그냥 노멀이에요, 지금은.
제가 그냥 노멀입니다. 네. 불살로, 아직 불살도 못 들어갔어요.
넌 지금 옷을 입고 있잖아.
네! 입고 있죠! 그거야!
음, 입고 있지.
입고 있죠?
음, 당연하게. 음,
그뿐만이냐. 오늘 일찍부터 너는 옷을 입고 있었어.
네, 입고 있었는데요? 왜요?
음, 음.
아니야, 그럴 리가.
어?
응?
처음부터 나와 데이트를 하고 싶었다고?
저거 진짜 어떻게 좀 해봐! 이상하잖아, 얘!
아, 이렇게 기, 기쁜 날이 있을 줄이야.
원래 이상했잖아.
그, 그거 아니라고 하고 싶은데. 야, 그럼 너 만날 때 옷을 벗고 가야 됐었냐? 으, 잠깐만, 에.
뭐 해골이니까 상관없지 않나.
아, 너무 기쁜 날이야. 아,
아니야, 아니야. 지금 분위기 흐트러뜨리기도 좀 뭐하니까. 그래, 그래. 너랑 데이트하고 싶었다 해. 그냥 그래. 아, 맞아, 맞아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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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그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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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려. 어?
어, 뭔가 지금
아, 이럴 수가.
어?
이럴 수가? 응. 뭐지?
다 계획하고 있었어.
뭘?
어, 그렇구나.
나보다 데이트를 훨씬 더 잘하잖아.
음,
옷 입었다는 것만으로 데이트를 훨씬 더 잘하는 경우가 세, 세상에 있어.
아,
어.
여기.
야, 놀라운데?
음,
아, 안 돼. 너희 데, 데이트 파워가.
그건 또 뭔데?
냐행. 냐헤헤.
응?
음,
웬 긴박감?
아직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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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를 넘어섰다고 세, 세, 생각하지 마.
아니, 널 넘어설 생각이 없어요, 나는.
나, 이, 위, 위대한 파, 파, 파피루스님은
다규님 순수한 아이니까. 아, 그치. 받아줘야지, 내가. 음.
데이트에서 한 번도 진 적 없고 앞으로도 안 질 거야.
너 한 번도 해본 적 없다며. <laughs>
음,
충분히 너쯤은 따라잡을 수 있어.
아니, 딱히 나, <laughs> 딱히 나 뭐 한 기억이 없는데 이상하다?
음.
요상하네.
어디서 거짓말 치고 있어. 그렇게 준비를 확실히 해놓고.
그럴 수 있어.
보다시피 나 역시도 옷을 입을 수 있거든.
아니, 누가 뭐래? 좋아. 어.
음.
게다가
게다가,
난 평상 보관에 내 특별한 옷을 늘 입고 다니지.
음,
어. 아, 와.
음,
누가 나한테 데이트, 데이트 신청을 할까봐 이야기하는 거야.
음.
보시라.
<laughs>
뭔가, <laughs>
냐흥. 나의 비밀스러운 스타일이 어때?
음.
나 이거 뭐라고 답해줘야 돼?
무조건, 무조건 첫, 무조건 첫 긍정으로. 어.
마, 마, 마음에, 응?
어, 누, 누나. 이 게임은 멘탈을 졸업시켜야 되는 게임이야. 어.
마, 마음에, 마음에 들어?
어, 멘탈, 멘탈 졸업해야 되는 게임. 어. 졸업시키는 게임이야.
아, 안 돼.
어?
안 돼. 지, 진심 어린 칭찬.
아니, 내 칭찬이 진심이 어렸었나? 나도 몰랐네. 벌써? 빠르기도 하더라.
음.
데모.
응.
음.
넌 이 옷에 숨겨진 힘을 제대로 이해 못하고 있어.
응?
그러므로
응.
그러므로.
네가 방금 한 말은 무효다.
알게 뭐야!
아, 이게 뭐야.
데이트의 진전은 더 이상 없을 거야. 내가 이길 거라고.
아니, 데이트로, 난 데이트로 싸우는 건 또 처음 보겠네.
어. 모든 것이 전투다.
네가 내 비밀을 찾아내지 못한다면 말이야.
샌즈 어디 가니? 이럴 때야말로 샌즈가 좀 끼어들어줬으면 좋겠는데.
어, 누나, 여기서는 모든 대화 수단이 현피뜨자야. 어.
아, 야, 샌즈 누가 좀 데려와봐!
하지만 절대 못 찾을걸.
뭘 또. 움직여서 Z키를 눌러서 조사. 음.
음,
모자에다 한 표.
모자?
내 모자. 내 모자. 내 모자.
응, 니 모자야. 뭐. 우와!
그, 그래. 내, 내, 내 비, 비, 비밀, 비, 비밀, 비밀을 찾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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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찾았군.
야, 니 뇌를 받는 것 같아서 딱히 받고 싶지 않다, 그 선물.
<laughs>
어우, 야, 무섭다, 이건 좀. 어우.
선택의 여지가 없구만.
와.
프레젠트야.
와, 무슨 선물이 무슨 원, 원숭이 골요일을 잃은, 어, 파피루스 골.
아.
바, 바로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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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널, 널 위한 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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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물이지.
이걸 좋아해. 아니, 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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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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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다, 연다, 연, 연다.
음, 이게 뭔지 알아?
음.
아, 나 순간 진짜 뇌인 줄 알았네. 아, 저거 스파게티구나. 아, 깜짝아.
<laughs>
아, 야, 야, 진짜 뇌 받는 것 같아.
착각할 만하다.
주지 마! 아유,
진짜 착각할 만하다, 근데.
왜?
스파게티.
뇌 파게티. <laughs> 뇌 파게티. 진짜 뇌 파게티. 핑크님
어우.
뇌 파게티라니.
어서오세요.
안녕하세요.
이렇게 맛있는 스파게티를 어떻게 뇌로 비유할 수가 있어. 정말이지. 네가 생각하고 있는 게 그거지? 그치?
뭐, 뭐.
음.
맞아.
그런데 아니기도 해.
뭔 소리야, 또. 와, 정말, 얜 정말, 얜 정말, 응. 아, 깜짝아. <laughs>
그저 평범한 파스타가 아니야.
호.
그렇군.
장인의 작품이라고.
라고 말해놓고 또 네 작품이고 그럴 거지, 너?
음,
오크통에서 잘 숙성된 비단결 같은 스파게티.
다른 말로 하면, 잘못하면 썩는다는 거 아닙니까, 그거?
음,
그리고 마스터 셰프인 파피루스님께서 요리했지.
결국 너잖아, 그럼!
인간이여, 끝을 낼 시간이다.
음.
더 이상 도망칠 곳은 없다.
으, 이거 먹어야, 으, 으.
어, 뭔가 파피루스 골요리 같겠지만 괜찮아. 먹어도 돼. 어, 안 뒤져.
아무리, 아무리 배가 고파도, 으, 괜찮아?
어, 누나 적어도 뒤지지 않으니까 괜찮아. 어, 누나 멘탈이 뒤질 것 같긴 하지만, 어, 누나 멘탈이 뒤지겠지만 괜찮아. 어, 적어도 오정육포가 뒤지지 않아.
으!
어.
야! 한 입 조금 먹었다. 얼굴이 반사적으로 일그러진다. 이거 봐! 이상하대잖아!
음, 괜찮아. 음.
형용할 수 없는 맛이 난다. 으.
아주 열정이 가득한 반응이야.
난 먹지도 않았는데 왜 저 반응이 저절로 나오지?
실제로 내려놓은.
어.
분명 내 요리를 좋아하는 게 틀림없어.
아, 아, 아주, 마, 맛있어. 어, 으.
좋았어. 이것은 누나의 멘탈을 조지기 위한 빅픽처였다. 오케이.
그리고 무엇보다 나도 좋아하고.
명자야, 너 나중에 보자.
아, 에, 왜, 왜? 나 잘 건데, 나중에.
내가 좋아하는 것보다도, 것보다도 훨씬 더.
누가 쟤 좀 막아봐. 어?
안 돼!
뭐가? 뭐가? 다경이 빨리! 물! 아, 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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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.
인간, 모든 게 명확해졌어.
아, 어? 뭐?
넌 나와 사랑에 빠진 거야.
에라이. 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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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? 사랑? 내,
진심으로 정색했어.
아.
와, 와, 누나 진작 빡쳤다, 드디어.
네가 하는 모든 것, 네가 하는 모든 말, 모두 나를 위한 거였어. 인간, 나도 네가 행복해졌으면 좋겠어.
그래.
누가 저놈 좀 막아봐. 누가 쟤 좀 막아봐!
오, 어, 다,
드디어
다규 누나의 솔로 탈출을 축하합니다.
아니야, 나 이런 식으로 탈출하고 싶지 않아!
아, 축하합니다.
박수 치지 마! 하지 마! 이렇게 탈출하는!
여러분 축하해 주십니다.
싫어!
네.
거부한다!
축하해, 누나.
하지 마!
아, 알았어. 어, 무서워서 못하겠네. 이제 내 기분을 말해줄 거야. 이제 내게 말해줄 거야. 나 파피루스는, 어, 나는, 음, 어우, 여기 좀 덥지 않아? 아니면 나만 그런가?
그래, 참 덥다. 나의 화가 아주 그냥 지붕을 뚫고 날아갈 것 같아서 더워 죽겠다, 아주 그냥!
어, 누나의, 누나의 뚝배기 속을 현재 펄펄펄펄 끓고 있어가지고 겉에 어, 물기가 설설설설 맺힌다.
음,
후...
이런, 칙쇼. 닌겐, 나는 다규님이 커플 군단에 입성, <laughs> 입성하셨다.
딱히 원치 않아요. 진짜 그런 거.
어, 근데 그 와중에, 근데, 근데 그 와중에 파피루스 차버리는데? 헐.
<laughs>
하.
차버리네?
고멘,
헐.
네가 그런 식으로 날 좋아하는 건 좋지 않아.
음, 그렇군, 오케이.
누가 너를 뭐 어쩌고 어째? 야.
내 말은 그러니까 로맨틱하게 내 말은 어, 나도 어, 지, 진짜 어, 너, 너 노력해봤어.
음,
그래, 얘기해봐. 들을게, 들을게, 얘기해봐. 아유, 자, 얘기해봐.
네가 나한테 작업을 계속 걸어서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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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너한테 작업을 걸어서, 음.
음.
생각보다 힘들었어. 난 너랑 데이트를 해야만 한다고 생각했어.
어, 데이트를 해야만 너 생각했어? 어, 어, 그래, 그래, 얘기해봐, 얘기해봐. 어.
<laughs> 지금 채팅방에서 아, 다규님, 다규님 울고.
아니야! 나한테 했어!
그래. 누나,
아니야!
<laughs>
누나, 괜찮아. 괜찮아.
뭐가 괜찮아, 아니야! 난, 난 아무렇지 않단 말이야!
어, 괜찮아. 좋은 상대 더 있어. 어, 걱정 마.
아, 뭔 소리야!
좋은 상대 더 있어. 걱정 마.
다규님 울지 마세요. 괜찮아요, 다규님.
뭔 소리야! 아니야! 하지마!
아, 좋았어. 유튜브 뽑아버렸다.
아.
헤헤.
이른?
<laughs> 다규상 다이조부. 그리고 데이트를 하면 서로에 대한 연정이 피어날 거라고.
나에게 너의 열정을 맞출 수 있을 줄 알았어. 하지만, 아, 나 위대한 파피루스님은 실패했어. 전과 같은 기분이야.
음.
이쪽은 거의 무와도 같은 감정으로 바라보고 있었다만 <laughs> 대체 나, 나의 어떤 감정에 넌 따라오려고 했었던 거니?
글쎄, 뭐였을까?
그리고 대신 너와 데이트를 하면서
음.
너를 더 깊게 끌어들이기만 했어.
음, 음, 나를 더 깊은 무의
참,
음.
세계로 끌어들였지. 음.
음.
나를 향한 너의 강렬한 사랑으로 아, 나의 매력은 왜 이렇게 넘치는 거야. 탈출할 수도 없는 이 열정이란 어두운 감옥으로 내 소중한 친구에게 어떻게 이런 짓을 해버린 거지?
누가 파피루스 좀 막아줘요, 제발.
안 막아야지.
야.
<laughs> 아, 재밌다. 아,
어이, 야.
아니야, 잠깐, 틀렸어.
아, 재밌다.
뭐가 또?
난 어떤 것도 실패하지 않아.
어.
닌겐, 내가 널 이런, 내가 널 이 괴로운 시간 속에서 구해주도록 하지.
어, 구해봐, 구해봐. 뭐, 날, 날 이 무의 세계에서 어떻게든 구해봐. 그래. 좀 구해봐라, 제발.
너의 멋진 친구를 계속 남아줄게. 절대 날 사랑하면 안 돼. 그리고 이 모든 일들이 일어나지 않았던 척하고. 어쨌든 넌 정말 멋지니까. 그리고 명자 너 왜 채팅방에 가 있는 거야?
음.
어, 뭐야, 나 팝콘 먹고 있는데, 왜? 음, 음. 팝콘 먹고 좋아. 어, 어, 맛있다.
아유, 참 즐거워한다.
나도 줘.
아.
너와의 우정을 잃는 건 너무 비극적일 거야. 그러니 제발
음, 제발 뭐.
너에게 키스를 안 해준다고 해서 울지는 말아줘.
어, 뭔가, 와, 와, 지, 와, 진심 뭐 던진 것 같았는데. <laughs> 진, 진심, 진심 뭐 던진 것 같았는데.
아니.
누나 마이크 던진 거 아니지?
마이크는 안 던졌어!
콜라, 콜라 던진 거 아니지?
그럼 뭐, 뭐 던지고 있어?
어?
콜라 던진 거 아니지?
노트. 내 오늘 내야 되는,
아, 노트 던졌구나.
아, 아, 노트.
내 오늘 내야 되는 과제 노트.
어, 그렇구나.
음,
어, 어, 누나, 앞으로 덜한 게 나올 건데 벌써 그러면 어떡해.
어?
음, 어떡해.
아.
어.
왜냐면 난 입술 덮거든.
그리고 말이야, 언젠간 나만큼 굉장한 사람을 찾게 될 거야.
어, 너 같은 사람 또 찾으면 다음부터는, 다음부터 너 같은 인간 또 찾으면 그때부터 친구 보고 그냥 튈 거야, 나는.
그러니 절대 슬퍼하지 마. 흥, 솔직하지 못하긴. 음, 아니, 그건 아니겠지만. 하지만 두 번째로 굉장한 사람을 찾는 걸 도와줄게. 첫 번째는 나야.
아, 내 의지가, 내 의지가 이런 데서 사라져간다.
다규님.
아.
와, 나 의-
다규님 나중에 키스할 수 있으니까 귀엽네요.
아니야, 나 그럴 거면은 영원히 키스 안 해. 키스고 자식도 안 해. 안 사겨, 아무도. 이럴 거면. 안 해. 안 할 거야.
아,
맞아요, 다규. 아, 파피루스 입고 저희와 사귀어주세요.
나 그냥 여러분들이랑 놀면서 영원히 그냥 같이 있을 거야.
솔직하지 못하긴. <laughs>
아우, 나 저.
와, 예.
아, 또, 아.
아, 만약 나한테 연락하고 싶다면
아, 뭐, 뭐 또 뭐.
여기 내 핸드폰 번호야. 언제든지 전화해도 좋아.
손도 안 댈 거야.
난 너의 첫 번째 친구니까. 물론 저건 뭐라 적힌 거냐.
플라토닉.
음.
플라토닉하게.
플라토닉이고 자식구먼.
어, 여러분, 다규님, 아, 여러분, 다규님은 의지 잃은 게 아니라, 네, 삶과 힘과 꿈과, 희망과 꿈은 모두 다 잃었어요.
그럼 이제 갈게. <laughs>
네, 그런 겁니다.
모든 것을 잃었어. 아.
네, 모든 걸 다 잃어버린 거예요. 네, 그 정도예요, 지금. 네. 그래서 지금,
다규님 울어도 괜찮습니다. 사실 산타는 없거든요.
어, 그, 그래서, 어, 뭐냐, 지금 아마 다규, 나 현재 누나 지금 진지 빡게 말 것 같거든요? <laughs> 누나 진지 빡, 누나 진지 빡게 말 것 같거든요?
잠깐만.
자, 세이브.
잠깐만, 딤, 딤님. 딤님 채팅 지금 다규님 해골한테 차였다는 소식 듣고 다시 돌아왔습니다.
안 차였어! 애초에 내가 좋아한 것도 아니구만!
아, 괜찮아, 누나. 그렇게 강하게 부정, 아, 강하게 긍정 안 해도 돼. 어, 다
야!
전 남친이랑 전번에 교환하다니.
알고 있으니까.
아우, 나 저.